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 8월에 등록한 2021년식 3.8 4륜 베스트셀렉션 1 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고객님들이 필요로 하신 옵션들이 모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반자주행 가능한 LED 반사판, around view, HUD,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전자식 4륜과 스포티 컬렉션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최고의 장점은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약 5만 킬로 정도 정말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신차 보증 또한 2026년 8월까지 그리고 12만 킬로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만큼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이 그리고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자신이 전국 최저가입니다. 정말 저렴한 2천만 원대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2,950만 원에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스톤 칩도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펜더 단차까지 전혀 없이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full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광현상도 없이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추가 옵션으로 스포티 컬렉션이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만큼 그물 형태의 세로 그릴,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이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하고 멋진 그릴까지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 작은 문콕 전혀 없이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도 더욱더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4륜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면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 때문에 19인치 스포츠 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 복원도 깨끗하게 모두 마쳤습니다. 그래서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실내 모습부터 살짝 비춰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5만 킬로입니다. 짧은 주행을 하고 온 만큼 그만큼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실내 클린까지 모두 마친 차량인 만큼 그만큼 더욱더 깨끗하게 더욱더 청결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넉넉한 실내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대형 세단인 만큼 그만큼 2열에서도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서 소개해드리면 당연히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후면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탈 플레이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넣으신 짐까지 그만큼 깨끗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소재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고객님들이 걱정하시지 않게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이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주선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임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측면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면에도 작은 흠집, 작은 무곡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꼼꼼하게 상품화도 하고 있지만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한 만큼 더욱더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휠 복원했기 때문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까지 보시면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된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5만 킬로입니다. 정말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띄워드리고 있는 것처럼 중요한 부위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뼈대에도 전혀 상관이 없는 부위라서 더더욱 걱정할 점 전혀 없고요. 단차 이색 전혀 없다 보니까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 또한 넉넉하게 정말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걱정할 점 전혀 없이 선택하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많은 곳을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많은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까지 3단으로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낀 자국 전혀 없습니다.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 사용하에 많은 도입 부분도 자세히 보여드려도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도 모두 준비된 만큼 그만큼 안전하고 편안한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이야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52,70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K9의 신차 보증은 5년에 12만 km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종으로, 그래서 이 차량 또한 2025년 8월까지 그리고 12만 km까지 정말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는 신차 보증 또한 갖고 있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차비로 뒷점도 전혀 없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최상의 관리 상태, 최고의 컨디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손동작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사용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되는 만큼 내비게이션의 모든 설정 내용이 이곳에 연동되어서 뜨기 때문에 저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줄이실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말씀드린 것처럼 더욱더 깨끗하고 고급스럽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했고요. 그래서 품질 보증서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ECM 룸밀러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넓은 내비게이션이다 보니까 더욱더 편안하게 편리하게 조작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안전하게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런드 카메라까지 서명 화질로 2분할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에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준비된 만큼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2개 준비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모두 메탈 소재를 감싸져 있는 만큼 그만큼 장시간이 흘러도 까지 않은 소재까지 준비되는 차량이라서 그만큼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가득한 고급 소재까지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용감 찾기 어렵죠? 주행거리가 짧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조수석 시트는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더욱더 청결하고 깨끗하게 보일 수 있도록 실내 클린까지 완료했다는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습니다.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모두 비춰드려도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깔끔하고 그만큼 깨끗합니다. 작은 흠집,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들 편리하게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까지 모두 준비된 차량인 만큼 그만큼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이 모두 준비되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다시 한번 비춰드린 것처럼 주행거리가 5만 킬로입니다. 하지만 2천만 원대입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전국 최저가 가격인 만큼 실차량 직접 꼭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2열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열 도어 트림에는 깔끔하게 스피커 커버가 2단으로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 작은 손톱 전혀 없죠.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습니다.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도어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주름 찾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정말 깨끗한 2열 시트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실내 클린까지 모두 완료했지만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만큼 깔끔하고 그만큼 청결하게 준비가 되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대형 세단인 만큼 그만큼 장거리 주행도 불편함도 전혀 없습니다. 불편함도 없이 더욱더 즐겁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넓은 실내 공간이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키가 179 정도 되지만 손을 쫙 펴도 이렇게 닿지 않죠. 정말 넉넉한 실내 공간이 준비가 되는 대형 세단입니다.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소개해드리면 독립 공조기 당연히 준비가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아무리 긁어도 까지지 않은 고급 소재가 모두 감싸져 있는 만큼 그만큼 장시간이 흘러도 더욱더 고급스럽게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는 고급 소재가 모두 곳곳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모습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생검 찾기 어렵고요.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만큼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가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 모두 꼼꼼하게 세심하게 확인을 시켜드려도 작은 흠집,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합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모두 품고 있는 차량이지만 차량 금액은 신차 출고가 가격의 절반도 넘는 정말 큰 감가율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시면 더욱더 큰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0년 8월에 등록한 2021년식 3.8 4륜 베스트셀렉션 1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필요하시는 옵션들 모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전자식 4륜과 스포티 컬렉션까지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최고 장점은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약 5만 킬로 정도 정말 짧은 주행을 하고 와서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와 그만큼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 단순 판금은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띄워두고 있는 것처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뼈대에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요한 부위도 전혀 상관이 없다 보니까 더더욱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신차 보증 또한 2025년 8월까지 그리고 12만 킬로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만큼 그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그리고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신차 출고가 절반은 넘는 정말 큰 감가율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시고 판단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 부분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2,950만 원에 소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말도 안 되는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소개되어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대면 탁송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